안녕하십니까. kcc 유통 이맥스 인증 대리점 준창호입니다. 오늘의 현장 우동 롯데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 평대고요. 층수는 삼 층입니다. 우동 롯데아파트는 저희랑 굉장히 좀 인연이 깊은 아파트인 것 같네요. 저희 회사에서 가장 공사를 많이 한 아파트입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거실 발코니 나가기 전에 있는 분합창입니다. 유리는 이십이 티 투명 유리, 그리고 고정 손잡이, 마감은 몰딩 마감했습니다. 안방 발코니 창, 거실 발코니 창 똑같은 사양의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뉴프라임 일사공 제품 들어갔고요. 유리는 이십육 티 로우 유리 들어갔습니다. 자동 핸들 달았고요. 삼 층인 관계로 외부 방충망은 스댄 방충망 들어갔습니다. 어, 그리고 우동 롯데 아파트의 경우에는 네, 저희는 콘크리트 요거를 골조라 얘기하는데요. 골조가 되게 좁습니다. 그래서 난간대를 외부로 돌출을 하든지 난간대를 무조건 교체를 해야 되는 아파트입니다. 안방 이중창입니다. 안방하고 맞은편에 있는 작은 방 똑같은 사양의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한 군데만 보겠습니다. 두 군데 다 내부인 관계로 내부 전용 제품인 와이드빌 이삼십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내부는 이십이 티 불투명 유리 들어갔고요. 외부 보이는 이십이 티 투명 유리 들어갔습니다. 앞뒤로 자동 핸들 달았고요. 마감은 몰딩 마감 해드렸습니다. 입구 확장방입니다. 입구 확장방의 경우에는 확장 전용 제품인 프라임 이사이 제품 들어갔습니다. 내부는 이십육 티 불투명 유리 들어갔고요. 외부 보이는 이십육 티 로우 유리가 들어갔습니다. 앞뒤로 자동 핸들 달았고요. 마감은 몰딩 마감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흐리고 조명이 없어서 그런지 조금 어두운 것 같습니다. 시간이 그렇게 많이 늦지는 않았는데, 자, 싱크창입니다. 싱크창의 경우에는 단창이 들어갔습니다. 공틀창이고요. 유리 이십이 티 로우 유리, 고정 손잡이 달았습니다. 어, 그리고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자, 이맥스라고 네, 이렇게 유통 로고가 찍혀져 있습니다. 뒷발코니 창입니다. 뉴프라임 일사공 제품 들어갔고요. 유리 이십육 티 로우 유리, 손잡이 자동 핸들, 외부 방충망, 스댄 방충망 달았습니다. 네, 우동 롯데 아파트의 경우에는요, 삼십 평대 치고 샤시의 양이 좀 작고요. 사이즈 또한 작습니다. 그래서 삼십 평대 치고는 금액이 되게 작게 나오는 아파트입니다. 샤시는 총 여덟 틀 들어갔고요. 총 공사 비용은 팔백오십만 원 들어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